국가유공자법에서 정한 공상군경 요건은 군인 또는 경찰, 소방공무원으로 국가의 수호 및 안전보장 또는 국민의 생명재산보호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직무수행이나 교육훈련 중 상이나 질병을 입고 전역하거나 퇴직한 사람 또는 6개월 이내에 전역이나 퇴직하는 사람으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하지만 다소 차이가 있는 보훈보상자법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직무수행이나 교육훈련 또는 해당 상의의 악화 여부가 심사기준에 상당히 중요한 부분으로 보훈청에서는 해당 부대 등 기관의 공상판정 여부 등 자료에 구속되지 아니하고 요건 인정 여부를 독자적으로 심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율당입니다. 관할 보훈청에 국가유공자 등록 신청을 하게 되면 공상군경 요건 및 보훈보상자 요건을 모두 심사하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사건은 일병으로 전역한 병사가 유격행군 후 부대 생활 중 무릎 통증이 악화되어 국가유공자 등록 신청 7급을 인정받지 못한 사안입니다. 결국 법원에 행정소송을 제기, 상위등급 7급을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보훈보상 대상자에 해당되어 이에 맞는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상위처 및 질병에 따라 각종 검사를 받아 상위등급 인정을 받는데 등급에 미달되는 등의 기준 미달로 확인될 경우 행정심판, 행정소송의 절차를 거치게 되며 여러 서류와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주로 등록 신청 과정부터 전문 변호사와 상담 후 진행 여부를 검토하게 됩니다. 건강하게 군생활을 끝마친다면 너무 축복받을 일이지만 훈련이나 부대활동을 통해 안타깝게 질병을 얻거나 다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군 복무 중 부상 및 질병을 얻게 된다면 국가유공자법 및 보훈보상대상자법에 따라 등록 신청을 할 수 있으며 요건 심사에서 통과하여 이 사건 사안처럼 공상군경 및 보훈보상대상자로 인정되면 다음 절차로 신체검사를 받게 됩니다. 보훈병원의 신체검사에서 상위등급 1물결표 7급 상위등급이 결정된다면 이에 따라 보상금이 지급되는데요. 보상금은 2025년 1월 기준 7급 판정 시 국가유공자는 65만원, 보훈대상자는 45만원으로 약 20만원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등급이 상향될수록 연금도 높아지게 됩니다. Y씨가 어떻게 등급을 받게 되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군생활 도중 좌측 슬관절 전방십자인대가 파열되어 군병원에 입원한 Y씨는 시간이 갈수록 증상이 악화되어 공상 판정 후 일병 전역하게 됐습니다. Y씨는 전역 후 국가유공자 등록 신청하여 심사 결과 보훈보상 대상자 요건에는 해당되었지만 상위처에 대한 등급을 결정하는 신체검사에 해당 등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신규 신체검사 후 재확인 신체검사에서도 미달 판정을 받아 억울하다고 판단하여 행정심판을 제기했으나 기각되었습니다. Y씨는 이에 행정소송을 진행하기로 마음먹고 Y씨의 지난 의무기록과 병원 자료 등이 면밀히 검토되었습니다.
진단서상 증상이 악화된 상태로 일상생활에 심각한 불편이 초래된다라는 적극적인 주장과 신체감정 결과 보훈병원의 판단의 문제가 지적되면서 감정병원의 7급 8122호 상위등급 해당된다는 소견을 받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국가유공자 보훈보상 대상자 신청자분들이 군 복무 중 다쳤다는 사실에만 집중한 결과 감정적인 대처로 안타까운 결과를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리 적절한 상담과 서류를 검토하여 진행 시 유리한 주장을 충분히 할 수 있음에도 서식에 따라 작성만 하다 보니 법률적인 쟁점을 확인하지 못해 일어나는 실수 아닌 실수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보훈심사위원회에서는 1. 신청인의 입대 전 건강상태, 2. 발병 원인, 3. 원인이 공무수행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가, 4. 사적행위는 아니었는가, 5. 신청인에게 기왕증 과거력 퇴행성 및 진구성 해당되는지 등의 내용을 모두 종합해 심사를 하기 때문에 최초 등록 신청 시부터 원하는 결과를 얻고자 하신다면 보훈심사위원회의 심의 기준을 파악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특히 군 복무 중 십자인대 파열로 공상군경 또는 보훈보상 대상자로 등록되고자 한다면 상위처에 대한 상위원인이 직무수행의 범위와 훈련 및 부대생활과 상당관계가 있는지 여부를 파악해야 하고 이를 입증하기 위한 서류 준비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자료 수집 및 인과관계 입증은 일반인분들에게 너무나 어렵습니다. 때문에 국가유공자 및 보훈보상 대상자 등록을 준비 중이시라면 등록 신청부터 행정심판 및 행정소송 경험이 많은 전문 법률사무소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일 것입니다. 등록 신청부터 공상군경 보훈보상 대상자 요건 비해당 처분 등 행정심판, 행정소송 대법원까지 진행한 사례가 많으니 필요하신 경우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